안녕, 알까기다.
거기 안 서!
간다. 새로운 게임을 하고 있다 지금. 분위기로 봐서는 여긴 무인도 바닷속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된다. 아이고, 썰매가 지나가네요.
얘야, 괜찮니?
아이고, 치였다.
거기 안 서!
모르는 낯선 사람이 양엄마가 쫓아온다. 피하자. 얘는 드럼프의 갓 키운 친부모는 세상을 떠나봤고 지금 이 가짜 엄마가 저희를 모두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피해야 합니다. 범죄자로부터 피한다고 생각합니다. 드럼프. 우리 드럼프씨 영어로 말하네요. 미국 사람인가봐요. 으악!
얘야, 괜찮니?
치웠다. 이게
거기 안 서! 얘야, 괜찮니? 거기 안 서!
뭐야, 이 근육은. 야, 이거 너무한다 진짜. 와, 근데 엄마는 왜 차에, 엄마라는 사람은 차에 치지도 않고 어떻게 차에 내었는지 치지 않네요. 와, 이거 버그 아닌가요? 역시 사람이 아닌가 보다. 사람은 자식만 사람이고 부모는 외계인인가 봐요. 아직입니다.
얘야, 괜찮니? 얘야, 괜찮니?
으악! 또 치웠다.
거기 안 서! 얘야, 괜찮니?
여기까지 했습니다. 그럼.